신호는 단순하다. 때로는 소리로, 때로는 색깔과 진동으로. 이 세상에 완전한 건 없다고 계속 신호를 보낸다. 몸이 좋지 않다며 한복을 맞추러 오지 않는 하경의 남자친구 기준. 그런 기준을 못마땅해 하는 엄마는 점을 보러 가게 되고 무당은 기준과의 궁합이 좋지 않다는 걸 말해줍니다. 같은 시각 시우는 36개월 할부로 경차를 사 여자친구 유진을 태우러 가는데요. 모든 시간에 유진만 생각하는 시우와 달리 시큰둥하고 표정이 좋지 않은 유진. 두 커플의 사이는 해가 반짝할까요? 아니면 우박과 같은 비가 폭발하게 될까요? 하경은 석호에게 우박에 대한 보고를 받았지만 확률이 5%밖에 되지 않는다며 그냥 넘겨버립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우박이 쏟아져 내리기 시작하는데요. 그로 인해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고 최 과장은 하경을 대신해 자신의 책임으로 모두 돌리게 됩니다. 책임을 모두 안고 있던 최 과장은 결국 심근경색으로 쓰러지게 되고 하경은 자신이 속한 총괄 2팀을 임시로 맡게 됩니다. 일이 바빠진 하경은 기준과의 동창 모임에 가지 못하게 되는데요. 그 시각 시우는 등산을 하며 유진에게 톡을 하지만 답이 없는 유진. 다음 날 수도권에 호우주의보를 내려야 한다는 수도권 기상청의 시우와 대기 증발할 확률이 80%라는 강원도 기상청과 회의를 하는 하경. 총괄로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무엇보다 예보는 확률이라 생각하는 하경은 근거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시우의 의견을 무시한 채 한 타임 더 지켜보자는 결론을 내렸는데요. 하지만 시우는 날씨라면 절대 그대로 지나칠 리 없는 날씨 또라이였습니다. 결국 석호에게 전화해 호우특보를 요청하는데요. 석호는 시우가 날씨의 시그널이라면 찰떡같이 맞추는 것을 알고 있기에 보고도 하지 않은 채 질러버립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지난번 우박에 대한 보고가 하경의 손에서 넘어간 걸 국장에게 들키게 되고 하경은 경위서를 쓰게 되는데요. 하경은 시우와 직접 통화를 하다 열받은 상태로 시우를 찾아갑니다. 특보 발령 시 공적 인력 비용 발생에 대해 이야기하는 하경. 틀린 예보를 했다면 그만큼 문제가 생긴다고 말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절대 그럴 리 없다고 반드시 비가 내린다고 말하는 시우. 그리고 때맞춰 내리는 비라는 뜻을 가진 이시우의 말대로 정말 때마침 비가 내리게 됩니다. 한편 하경은 예식장, 신혼여행 등 모든 예약이 취소되고 기준이 연락이 되지 않자 집으로 찾아가는데요. 10년간 한결같이 싸움 한번 하지 않았던 남자친구를 믿고 있던 하경은 기준이 다른 여자와의 잠자리를 갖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같은 시각 유진과의 여행을 준비하던 시우는 갑작스럽게 유진에게 이별 통보를 받게 됩니다.
그렇게 두 사람의 이별이 있고 난 2달 후 하경은 최 과장이 그만두고 총괄 과장으로 진급하게 되는데요. 국장은 기준의 정근이 취소된 사실을 알려주며 하경이 불편할 수 있으니 스위스 파견을 추천해줍니다. 사내 연애의 끝은 결국 누군가 회사에서 빠져줘야 하는 상황이 되는 건가요? 마음이 씁쓸한 하경은 신혼집을 찾아가게 되고 그곳에 있던 가전제품이 없어진 걸 보고 기준이 그런 짓임을 눈치챕니다. 기준을 만나 제대로 정리하자는 하경에게 위자료로 주겠다고 한 아파트가 값이 올랐다며 반반 나누자고 말하게 되는데요. 하경과 헤어진 2달 뒤 바로 결혼까지 한 아주 제대로 뻔뻔한 기준. 다음날 본청으로 파견을 나온 시우, 총괄 2팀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거기다 선임 예보관으로 동안까지 오게 됩니다. 그리고 하경은 회사 소문으로 인해 힘들어지고 현재 발생하고 있는 기상이변 현상에 대해 답을 제대로 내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되는데요. 브리핑을 앞둔 기준, 그리고 유진과 마주하게 된 하경. 업무가 끝이 났는데도 기준은 계속해서 반을 내놓으라며 하경을 붙잡게 됩니다. 아파트에 반을 받고 싶으면 가져간 물건을 모두 보내라고 한 하경. 아파트를 받기 위해 반반 좋아하며 뭐든 서로 반을 내고 구매했던 것들을 모두 보내온 기준. 하경은 물건들을 중고거래에 올리게 되는데요. 그렇게 반반 외치던 기준이 사실 하경의 뒤통수를 치고 직구로 하경의 돈으로만 구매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래저래 진실과 마주한 하경은 심란해지고 새벽 일찍 출근해 기상이변 현상에 대해 조사를 하는데요. 그때 시우가 나타나 유진에 대해 말해주며 스위스를 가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지난 기상이변 현상에 대해 힌트를 주는 이시우. 시우에게 감사 인사도 못했는데 바로 언니에게 전화를 받게 되는데요. 하경에게 아파트 절반을 달라며 내용 증명을 보낸 기준. 열받은 하경은 기준을 불러 싸대기를 날려버리는데요. 결국 회사에서 기준의 찌질함을 모두 밝혀버린 하경. 스위스로 가지 않고 총괄 2팀을 맡겠다고 선언합니다. 퇴근하는 길 시우는 한잔을 하자며 하경을 붙잡는데요. 하경은 시우에게 부캐 사건이 무엇인지 물어봅니다. 사실 시우는 유진의 결혼식에 찾아가 부케를 던지는 순간 꽃을 들고 도망쳤던 것인데요. 너무 해맑은 또라이였습니다. 하경과 시우는 전 애인에 대해 말하며 서로를 다독여주다 술을 많이 마시게 되는데요. 그리고 다음날 한 침대에서 눈을 뜨게 된 두 사람. 술을 먹고 마음 맞은 둘은 키스를 하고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당황한 하경은 시우는 수도권청으로 돌아가고 자신은 총괄 2팀을 책임지고 일에만 올인할 거라며 성인이니 쿨하게 있자고 말하는데요. 시우는 알겠다며 본청에 정식 발령받은 사실을 말해줍니다. 앞으로 같은 팀에서 일하게 된 두 사람.
어색하다 못해 당황스러운 사이가 되어버렸는데요. 단 2회 만에 후련하고 전개가 아주 미친 드라마 기상청 사람들 사내연애 잔혹사. 찌질한 전남친과 똥손 전여친을 뒤로하고 날씨 하나에 집착하는 두 남녀가 다시 사내연애를 시작할 수 있게 될까요? 주말 유쾌한 드라마가 시작되었는데요. 미친 비주얼과 후련한 미친 전개로 주말이 더욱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비상강의 드라마 기상청 사람들 사내연애 잔혹사 리뷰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